자, 아들이 조로증으로 15세에 사망한 개인적 경험을 바탕으로 썼던 책이 바로 이 왜 착한 사람에게 나쁜 일이 일어날까라는 책입니다. 자, 이 책은 우리 가운데 이 위로와 통찰을 줍니다. 우리는 삶을 살아갈 때 대부분 왜에 주목할 때가 많거든요. 아니, 나는 나쁜 일 한 적 없는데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? 아니, 저분은 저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왜 그 일이 일어났을까? 라는 왜라는 질문에 주목할 때가 많지만 그 책에서는 왜가 아니라 어떻게 라는 질문을 던져야 한다는 겁니다. 여러분, 자연 법칙과 인간의 자유의지를 주님은 지키신다라는 겁니다. 물론 하나님은 모든 고통을 막을 수 있는 분입니다. 그러나 인간의 자유와 자연 법칙을 존중하는 분이시죠. 자, 그러면서 그 책은 기도가 직접 고통을 해결할 수 있지만 해답은 왜가 아니라 어떻게 이 문제를 바라볼 것인가에 주목할 때 해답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서 그 책은 아주 재미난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, 먼저는 고난을 신뢰의 기회로 삼을 수 있다는 겁니다. 어떻게 살아낼지 묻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죠. 왜 이 고난이 내게 왔을까? 왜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나는 하나님과 함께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가? 자, 또 한 가지는 기도의 의미를 재정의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종종 우리는 기도를요, 결과에 주목하잖아요. 우리가 기도해서 좋은 집을 사거나, 우리가 기도해서 병이 낫거나, 우리가 기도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부분을 놓고 말하지만 사실은 이 결과보다는 그 과정 안에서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과정을 마주하는 것, 이게 바로 기도다라는 겁니다. 왜 착한 사람에게 나쁜 일이 일어날까? 우리는 종종 왜에 주목하지만 성경은 우리 가운데 우리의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맞이해야 되는가에 주목해야 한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서 그 책은 이렇게 말해요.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걸으신다.